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갤럭시 호환 S펜으로 스마트폰, 노트, 태블릿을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하세요. 편리한 터치감과 섬세한 필기, 드로잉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14,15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잔망루피와 함께하는 13인치 전자노트. 단돈 30,000원에 득템하세요. 학습과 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세정력을 경험하세요. BFBI 무선 고압 세차기가 63% 파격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24,000mAh 배터리로 60분간 강력하고 편리하게 세차하세요. 지금 바로 49,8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컬러 글씨로 필기하는 지니큐 전자노트. 뛰어난 가성비로 38% 할인된 12,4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의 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ISE-30C 이어폰. 놀라운 음질과 편안함으로 당신의 일상을 채워줄게요. 35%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선명한 통화, 줄꼬임 방지, 다양한 기기 호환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